안녕하세요. 재주많은형아입니다. 현지인이 말해주는 제주살이에 보탬이 되는 제주이야기, 벌써 열여섯 번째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의 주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근래 갑자기 댓글이 많아졌어요. 댓글이 많아졌는데 이렇게 긴 문장부터 해가지고 뭐 장문의, 예, 장문의 댓글까지 어, 꾹꾹 눌러 쓴 손편지를 받은 것처럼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도 누군가한텐 보탬이 되어 있구나, 뭐 이런 느낌도 받았고요. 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다짐도 하면서 어, 글 남겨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자, 오늘의 주제, 오늘의 주제는 제주의 공동체 문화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부터 계속 공동체 공동체 말씀을 드렸는데 주제로 잡지 못하고 있었죠. 이게 워낙 예, 얘기가 방대해질 것 같아서 어, 이렇게 문어발처럼 뻗어가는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어, 이걸 잘 세지 않고 말씀드릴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있었고요. 어, 그래서 못하고 있었는데 지난 시간에 예, 노래 가사 얘기를 하다가 괸당 얘기가 나와서 네, 그냥 이 기회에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 또 혹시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이 편, 삼 편 추가로 만들어서 어, 나중에라도 차후에라도 말씀을 드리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주제 공동체 문화를 잡았습니다. 괸당 얘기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괸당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뭐 가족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친인척, 어, 같은 성을 쓰는 사람들, 또 마을 사람들까지 이렇게 확대돼 가는 기, 어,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괸당이라는 말은 권당에서 변화된 말이고요. 변화된 말이고, 권당이라는 건 이제 혈연관계로 맺어진 일정 범위의 사람들을 얘기하는데, 뭐 친인척이죠, 친인척. 어, 친인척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근데 이게 마을 사람들까지 쫙 확장이 된다 말씀드렸는데, 또 따지고 보면 예, 다 괸당인 거예요. 어, 제주도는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촌락 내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마을 안에서 서로 결혼, 결혼, 결혼 해가면서 어, 점점 어, 친인척 관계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음, 옆집 사람은 누구랑 친척이고, 그 사람은 우리랑 친척이고, 우리는 또 누구랑 친척이고 이러면서 서로 엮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마을 안에 매놈 없다 하는 얘기가 있는데, 매놈이라는 게 완전히 남남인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다 친인척으로 엮여 있어서 완전 남남이 없다, 뭐 이런 얘기고요. 또 어, 뭐 사돈의 팔촌에 걸린 괸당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어, 사돈의 팔촌이면 진짜 완전 남남이잖아요. 남남인데 어쨌든 따지고 보면 그렇게 엮이는 괸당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마을 안에서 어, 이렇게 결혼들이 있다 보니까, 예, 사돈끼리 한 마을에, 한 마을의 구성원으로서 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주도는, 예, 뭐 성가와 외가가 동급이에요. 동등한 위치예요. 어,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뭐 출가외인이라는 말도 있고요. 아무래도 여자가 시집가면 이제 외가들은 어, 성가 앞에서 조금 이렇게 움츠러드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제주도는 그런 게 없어요. 어, 한 마을의 구성원으로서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동등한 위치에 있고요. 외가하고 외가도. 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여성의 입지라든가, 예, 그런 뭐 남녀평등적인 모습들이 많습니다. 어, 아무래도, 예, 여자 입장에서 우리 집안 사람들도 우리 마을의 일원이고 바로 옆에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주눅들지 않는 면이 있겠죠. 어, 또 한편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요. 제주도는 여자들이 경제력이 있어요. 여자들이 가게를 <laughs> 책임졌다 할 수 있습니다. 예. 여자가 밭일하고 여자가 물질하고 이러면서 집안을 끌고 가요. 남자들은 제가 알기로는 뭐 한 게 없어요. <laughs> 어, 이게 뭐 제가 잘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전통적으로 제주도 남자들은 좀 한량입니다. 한량. 음, 딱히 하는 일 없이, 예, 술이나 먹고 그러는 거죠. <laughs> 혹시, 혹시 아니다 하시는 분들 좀, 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도 같네요. 음, 제가 알기로는 한량이에요. 요즘은 안 그래요. 요즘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정말 가정적이고 일도 열심히 하고, 예, 집안일도 많이 챙기고 이럽니다. 어, 어쨌든, 음, 여자들이 경제력이 있다 보니까, 예, 중혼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한 집안에 부인이 둘, 셋 될 수가 있는데 셋까지는 잘 못 받고 둘까지는 그래도 자주 보는, 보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우, 그 제사, 제사 지내는 집들 보면, 예, 큰 할머니, 작은 할머니 이러면서 제사 지내는 집들이 많거든요. 어, 중혼이 있, 있는데 그러면 한 집안에 부인이 둘이잖아요. 첫째 부인, 둘째 부인. 근데 이 부인들이 가게를 책임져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서, 어, 이제 능력 있는 여자가, 어, 힘을 갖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첫째 부인보다 둘째 부인이 더 경제력이 있다면, 어, 집안의 힘이 그쪽으로 쏠리게 되죠. 어, 큰 며느리 혹은 큰 부인 입장에서 시기와 질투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제 생각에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아요. 그리고 아주 그게 당연시 생각되는 분위기입니다. 어, 그런 분위기로, 어, 지내왔어요. 지내왔어요. 음. 어, 또 그런 면이 있고요. 어, 근데 이제 마을 안에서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서로 혈연관계로, 어, 친인척으로 엮이게 되는데, 그러면 마을의 운영이 뭐 어느 한 집의 집안에, 어느 한 집안의 힘에 끌려가지 않겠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뭐 그런 부분이 없지는 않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예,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어요. 마을 운영은 마을 공동체의 관점에서 운영이 되고, 어, 또 그 운영을 책임지는 조직들에 의해서, 어, 이끌어집니다. 한 집안의 입김보다는, 어, 그런 면이 커요. 어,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져서, 예, 뭐 청년회, 노인회, 부녀회, 지금은 마을 개발위원회까지죠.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데는 이제 총회 개념의 그 마을회 이렇게 칭해지는 부분도 있고요. 음, 아무튼 이런 마을 내에서, 어, 만들어진 조직에 의해서 이끌어지고, 그 조직의 운영 방향은 전부 마을 사람들이, 음, 의논한 결과로 이루어집니다. 어, 이제 수누름이라는 걸 좀 특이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 수누름이라는 거는 이제 육지의 품앗이하고 비슷한 거예요. 이제 서로 마을 사람들끼리 돌아가면서 한 집의 일들을 도와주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도움을 받으면 내가 가서 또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건데, 이제 육지의 품앗이가 이제 품을 받으면 품을 갚는데 이렇게 어, 꼭 갚아야 된다, 뭐 이렇게 강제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좀 없는 부분들도 있죠. 음, 근데 제주도는 아주 철저하게 give and take입니다. 내가 받으면 무조건 갚고요. 어, 내가, 어, 도와주면 무조건 이제 도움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를테면 내가 도와줄 일이 없으면, 예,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않고요. 도움을 받지 않아요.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어, 절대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나한테 갚을 일이 없는 사람한텐 또 굳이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도 돼요. 음, 그런 분위기예요. 그게 이제 특이할 만한, 특, 특이하다고 볼 만한 부분인데, 이게 지금까지 이어지는 게 부조예요. 부조. 축의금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받으면 무조건 갚고, 예, 나한테 줄 일이 없는 사람한테 내가 주, 굳이 부, 부주, 부조를 하지 않습니다. 어, 그게 당사자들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이게 왜 이렇게 됐는가라고 본다면, 어, 또 역시 제주도가 워낙 척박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어, 생존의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 나의 일을, 우리 집의 일을 도와준다라는 건 본인의 일을 미루거나, 예, 해서 도와주는 거죠. 음. 그리고 자기 일을 미뤘다는 건 자기의 생존에 관한 일을 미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갚지 않으면 그 사람은 생존의 위협을 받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철저하게 give and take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서로 서로 살려고. 그리, 그리고 내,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 어, 내 혼자, 나 혼자 할 수, 하기에는 좀 벅찬 일이기 때문에 어, 서로 기대서 서로, 서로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더 공동체적인 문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러다 보니까, 예, 지금도, 어, 제주에 내려오셔가지고 마을에 가면 뭐 청년회, 부녀회 같은 거 활동하라고 강요 아닌 강요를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 예, 이런 게 그런 거예요. 공동체적인 문화가 굉장히 당연시 생각되어서 여태까지 쭉 왔기 때문에 어, 당연히 우리 마을에 오면 우리 마을의 일원으로서 같이 마을 활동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런 강요 아닌 강요를 하게 되는 거죠. 어, 또 그게 이제 마을 활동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이게 되면 굉장히 또 배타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어, 그런 거예요. 이게 역사적으로 보자면 제주도가 이제 탐라에서 음, 복속이 되죠. 고려시대 뭐 또 해가지고 몽골 침략, 침략을 받고요. 또 조선시대로 넘어가면 조선시대에서는 이제 제주도를 거의 수탈의 대상으로 봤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좀 그랬어요. 이렇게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감귤 나무를, 감귤을 키우는데 관리들이 와가지고 감귤나무 개수를 다 세고요. 또 감귤에 핀 꽃 개수를 다 세요. 어, 그리고 꽃이 지면 이제 감귤이 맺잖아요. 감귤 수확량과 꽃의 개수를 비교해서 꽃 개수보다 적으면 그게 이제 제주 사람들의 빚으로 다 안 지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주 사람 입장에선 열심히 농사 지어서, 예, 귤을 키워서 다 바쳤는데 나한테 남는 건 빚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 예, 꽃보다 감귤이 더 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헤어날 수 없는, 예, 정말 구렁텅이에 빠진 것 같은 그렇게 살아가게 된 거죠. 그러다가 일제시대가 됐어요. 일제시대 때도 끌려가서 노역들을 엄청 했죠. 뭐 맨손으로 땅을 파가지고 굴을 파는, 예, 뭐 진지동굴 같은 거 짓는다고, 어, 맨손으로 막 땅을 파, 저 굴을 파기도 하고. 근데 그 굴이라는 게 제주도는 또 현무암질이라 다 돌이잖아요. 엄청 고생들을 하셨는데 해방이 돼서 살만할까 했지만 바로 사삼이 터집니다. 사삼이 어, 제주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트라우마로 아직까지 남겨져 있는, 남, 남아있는 부분인데, 어, 당시에 제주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었어요. 어마어마한 학살이 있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어, 그 제주 마을 사람들끼리 똘똘 뭉칠 수밖에 없고, 어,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외지인들을 굉장히 경계하게 된 거죠. 음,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coughs> 죄송합니다. 어, 제주의 산무정신 있죠. 산무. 어, 대문이 없고 도둑이 없고 거지가 없다. 산무정신이라고 하는데, 제주도의 공, 공동체 문화를 보여준다 막 이러면서 한 건데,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말입니다. 어, 스토리텔링이에요. 스토리텔링. 산무정신. 어, 일단 대문이 없다. 대문이 왜 없어요? 정낭 있잖아요. 정주목이 있고, 어, 뭐 육지 사람 입장에서는 저게 대문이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 대문이 없다고 했겠죠. 근데 정낭 세 개를 놓고, 어, 정말 이게 커뮤니케이션까지 하면서, 음, 정낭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서, 예, 우리 집 사정을 밝히는 건데, 어, 어쨌든 대문이 없었던 건 아니고, 어, 그리고 도둑이 없다, 거지가 없다. 도둑이 없는 건 훔쳐갈 게 없어서 없는 거고요. 거지가 없는 건 다 같이 못 살아서 그래요. 다 같이 힘들었기 때문에. 예. 이 산무 정신에 도둑 없다, 거지 없다라는 건 이 제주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척박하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그게 어 이제 공동체 문화로 이제 포장이 돼서 음, 알려지게 된 거죠. 어, 뭐 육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뭐 다들 그 시절에는 어렵게 살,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어, 거지도 없고 도둑도 없을 수밖에 없는데, 제주도는 특히 이제 마을 사람들끼리 워낙 끈끈하다 보니까 뭐 어느 집에 숟가락이 몇 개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까지 다 알고 있는 형편이거든요. 그래서 도둑이 생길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제주도가 점점 이제 인구 유입이 되고 인구가 늘어나면서 어, 경제 사정도 조, 좋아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도둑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음, 제주도 사람 입장에서 볼 땐 외지인이 들어오면서 도둑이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느끼기도 해요. 우리끼리 살 땐 도둑이 없었는데, 어, 그렇게 어, 뭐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역사적인 배경도 그렇고, 예, 근대에 들어와서도 그렇고 외지 사람들을 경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계가 어, 좀 경계심이 낮아지려면 우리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을 공동체에 들어와서 같이 활동을 해라 라고 강요를 하, 하게 되는 거고요. 어, 근데 또 제주 와서 그렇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살아가시는 것도 부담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육지에서 그런 수많은 인간관계에 치이다 보니 좀 조용히 살고 싶다 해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막상 제주도 내려오니까 또 제주도 사람들이 나를 갖고 어, 이렇게 힘들게 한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죠. 네, 이거는 아무래도 서로 좀 이해를 해 가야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제주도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또 그러다 보니까 텃세가 생길 수 있어요. 음, 텃세라고 느끼실 만한 부분들 있는데, 어, 워낙 경계를 하고 좀, 좀 참견하는 것도 많고요. 어, 근데 이거는, 어, 주변 분들하고 교류를 하다 보시면, 어, 자연스럽게 없어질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주변 사람들하고 잘 지내려고 하고, 예, 마을 활동에도 그래도 좀, 어, 내 몫은 하려고 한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괜히 와서 시비를 걸고 진상을 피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을에. 어, 굉장히 텃세를 부린다고 느낄 수 있죠. 근데 이런 분들 그냥 또라이입니다. <laughs> 그렇게밖에 설명을 해드릴 수밖에 없네요. 어, 또라이예요. 어느 마을에나 이런 분들 계시기 마련이고요. 음, 마을 분들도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이 이, 이런 사람이라는 거. 좀 진상을 피우고, 음, 그런다. 근데 이거는 제주뿐만이 아니고 어디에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어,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느 무리에나 또라이는 있다. 어, 또라이, 상또라이가 안 보이면 좀 잔잔한, 자잘한 또, 또라이들이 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 무, 무리에 또라이가 한 명도 없어 보인다면 내가 또라이다. <laughs> 이, 이, 이 세 가지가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예, 어, 어디에나 이런 분들 계시고요. 피하는 게 상책이죠. 피하는 게 상책인데, 어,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어, 주변 분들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어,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분 때문에 조금 예, 곤란하다라고 말씀해 주시, 말씀드리면 아마 적절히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 마을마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마을에 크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또 같이 안고 가는 게 제주의 공동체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주변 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라는 말밖에는 딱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얘기는 없네요. 어, 뭐 저희도 <laughs> 한번 그런 일을 겪기도 했었는데, 어, 제, 저도, 예, 저도 제주 시내에 살다가, 어, 시골로 이사 온 케이스예요. 음, 이사 와서 살고 있는데, 이사 오면서 청년의 활동, 부녀의 활동 같은 거를 좀 해야 될까 하는 걱정도 하고 있었고, 또 해야지 하는 그런 의무감 이런 것도 갖고 있었어요. 갖고 있었는데 시골 마을 와서, 어, 일단 우리 집 정리를 좀 하면서 기회를 보고 있었죠. 근데, 어, 주변에 계신 아주머니가, 어, 천천히 해도 된다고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갓 이사 오자마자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 아마 정신 없을 거다. 뭐 자기 일도 못 보고 마을 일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정신 없을 테니 좀 천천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직, 예, 마을 활동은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도 주변 분들하고 교류를 하고 인사드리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마을 행사가 있을 때 뭐 이렇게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행사를 치른다고 반장님이 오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뭐 기꺼이, 어, 우리 저희 몫을 마을의 일원으로서 하는 거니까, 어, 돈도 드리고, 어, 또 이제 마을에서 이제 다니다가 보이는 분들 무조건 인사를 합니다. 예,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특히 어르신들은 마을 분들일 가능성이 높죠. 무조건 인사를 드리고, 어, 인사를 하면, 음, 예, 반갑게 맞아주세요. 맞아주시면서, 어, 간혹 이제 누구냐고 묻기도 하죠. 물으면 이제 저희 집 가르쳐 드리면서, 음, 어디에 사는, 예, 누구다 말씀을 드리면, 예, 다들 반가워해 주시고, 또 그러면서, 예, 마을 사람의 일원으로서, 어, 자리를 잡아가는 거겠죠. 예. 뭐 팁을 드리자면 시골에서는 인사만 잘해도 오십 점 먹고 가, 들어가는 겁니다. 인사만 잘해도 뭐, 굶어 죽지 않을 것 같아요. 막 주변에서, 어, 채소들 갖다 주시는 것도 많고요. 어, 뭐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도움이 되셨으면 <laughs> 좋겠고요. 어, 제주의 공동체 문화, 예, 이렇습니다. 음. 그리고 또 말씀드릴 만한 게 괸당 문화입니다. 괸당 문화. 어, 육지에서 오신 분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일 것 같아요. 괸당 문화, 제주의 괸당 문화 때문에, 어, 굉장히, 예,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 괸당 문화라고 하면 제주 사람들끼리 이렇게 똥돌, 똘똘똘똘 뭉쳐서, 어, 외지인을 이제 좀 배타적으로 좀, 예, 하는 경향을 말하는데, 어, 공동체 문화에서 시발이 돼가지고 이거는, 예, 근대 와서 생긴 것 같아요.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저도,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 문화인데 그렇습니다. 제주에서는 사람들 만나면, 어, 되게 신원조회 하듯이, 예, 어느 학교 나왔냐, 대학교, 고등학교, 중학교부터 해서 고향은 어디냐, 예, 그런 질문들이 쏟아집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나오는데요. 어, 지금은 제일 먼저 나오는 건 그거예요. 제주 사람이냐 먼저 나와요. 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지금 워낙 외지인들이 많다 보니까, 예, 제주 사람이냐 먼저 묻고 이렇게 신원조회가 들어가죠. 그러다가, 어, 접점이 찾으면, 아, 괸당이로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예, 형님 동생 사이가 되는 거죠. 비즈니스가 비즈니스가 아니고, 예, 형님 동생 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젊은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왜냐하면 항상 동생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어, 끌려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하고 저도 안 좋아합니다. <laughs> 어, 별로 전, 저도, 예, 좀 저보다 아, 어, 어린 사람 만나서 잘, 잘 물으, 물으려고 하지도 않고요. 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나이 드신 분들은 아주 일상적으로, 예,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처럼 얘기가 나오시는 분들도 많고, 어, 또 젊은 사람 중에도 또 그런 걸 이용해서 어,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영업하시는 분들 특히 그런 분들 많은데, 어, 이렇게 일단 괸당인지 확인을 하려는 혹은 접점을 찾아가려는 거는, 어, 아무래도, 어, 그런 신뢰관계를 먼저 만들려고 하는 거겠죠. 예. 근데 제주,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주도가 워낙, 예, 좁은 지역사회라서, 어, 유독 더 심하게 하는 거지. 사실 육지에서도 동양 사람 만나면 뭐 눈길이 한 번 더 가고 정이 이, 어, 올라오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제주도가 워낙 좁은 지역이다 보니까 그렇기도 하고, 또 육지에서 오신 외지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소외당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죠. 음, 내가 여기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혹은 여기서 학교를 다니지 않았다는 이유로, 육지에서 내려왔다는 이유로 그런 무리에서 좀 배척당하는 느낌 받으실 수 있고, 또 실제로 사업하시면서 장사하시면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거에 대해서도 뭐 딱히, 어, 조언을 드릴 만한 <laughs> 내용은 없는 것 같네요. 근데 예, 점점 그런 것들을, 어, 이제 안 좋게 생각을 하고 하지 않으려는 젊은 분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차차 시간이 흐르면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고요. 어, 또 그런 괸당을 벗어나서, 어, 신뢰관계를 맺기 시작하시면 오히려 더, 예, 괸당들보다 나은, 음, 비즈니스, 어, 사업, 장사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또 이거는 추가적으로 드릴 만한 얘긴데요. 이렇게 뭐 부동산 거래 같은 거 보면 이제 괸당끼리 거래하는 금액, 어, 또 제주 사람들끼리 거래하는 금액, 또 외지인들하고 거래하는 금액, 외국 사람들하고 거래하는 금액이 다 다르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너무 당연한 얘기 같고요. <laughs> 제가 생각할 땐 너무 당연한 얘기 같고, 어, 괸당들끼리 거래하는 금액이 다르다 하는 얘기는, 어, 사실, 어, 괸당을, 괸당끼리, 예, 그러니까 친인척끼리 거래를 하는데 뭔가 이문을 많이 남긴다 하는 거는 사방에서 욕먹을 일입니다. 사방에서 욕먹을 일이고, 어, 그건 또 너무 당연한 것 같고, 그래서 뭐 거래를 할 때 그러지 않으려는 성향을 많이들 보이세요. 예, 중고차 거래를 할 때라던가 뭐 이럴 때 아는 사람한테 팔지 않으려고 하는, 왜냐하면 부담스럽거든요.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그렇고, 사는 사람도 그렇고, 이게 샀다가 예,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생겼을 때 그게 이제 인간관계로 이어질 수도 있고, 예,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죗값을 못 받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아는 사람들끼리 거래를 안 하려는 경향이 높아지고 있어요. 어, 어, 이런 것만 봐도 좀 달라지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뭐 빠른 시일 내에 바뀌진 않겠지만 차차 어, 바뀌어갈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참 얘기가 길어졌는데 어, 놓친 부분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또 계속 모니터 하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뭐 혹시나 빠진 부분이 있으면 제가 나중에 또 추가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주의 공동체 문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